말이나 실컷 타고 싶거든요. 말 타는 거 좋아해가지고 제주도 세 번이나 가봤어요. 친구 새끼들이랑도 가보고 학교에서 가보고 씨발 뭐야 교회에서도 가보고 씨 한라산도 저 올라갔었거든요. 막 뛰어 올라갔어요. 미친 또라이 새끼가. 씨. 제 성격 알죠? 누구보다 빠르게 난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투의 나그네 이런 거 알죠? 이거 뭐야? 아웃사이더. 난 남들보다 빠르게 더 빠르게 이런 거 이렇게 까불어 주셔야 되거든요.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이렇게 오늘 좀 저 실내에서는 지랄하면 안 되고요. 살살 해야 돼요. 이런 것들. 이제 막 사람 많은 데 가가지고 막 이렇게 내 이제 좀비 분장하고 막 이제 막 춤도 추고 막 그런 것도 해야지 이제 에이아이가 없어진다 그래. 에이아이, 에이아이인가? 에이아이 맞아요. 에이아이랑 이 병신 에이아이 막 이라 아는 척 하려고. 아는 척 하려면 제대로 아는 척 해야 돼요. 스튜어, 스, 스튜어디스도 몰라가지고 병신이 스, 스튜어 아이오스 이지랄하고 자빠졌어. 이 또라이 새끼.